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오피셜트럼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급등이 좀 크게 나왔다가 지금 17,000원까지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꼬리가 좀 생긴 상황인데, 그러니까 오늘 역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진짜 고래들의 풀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호재가 있기 때문인데 트럼프가 상위 홀더들이랑 만찬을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풀매수가 많이 들어왔고요. top 10 holder들이 만찬 공지 이후에 매집을 시작을 하면서 대략 2천만 달러 상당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특히나 이 상위 홀더 중에 BJ 인범까지 들어가게 됐는데요. 자, 트럼프를 만나러 가겠다라고 하면서 벅스코인의 설립자 BJ 인범이 180만 달러 상당의 트럼프를 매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피셜 트럼프를 15만 개를 매입을 했다라고 하고요. 자, 트럼프를 만나기 위해서 180만 달러 상당을 지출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약 25억가량을 사들였다라고 하는데 그 목적은 전 세계의 벅스코인을 알릴 계획이다라고 합니다. 자, 벅스코인은 비트겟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자, 지금 현재 이 오피셜트럼프 상위 홀더들을 보시면은 20위에 BJ 인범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풀매수를 한 정황이 포착이 됐는데 제가 추적을 해보니까 자, 제가 transaction을 봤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7차례에 걸쳐가지고 트럼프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10시간 전에, 9시간 전에, 8시간 전에, 7시간 전에, 5시간 전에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요. 자, 여기 시각을 보면은 새벽 3시부터 4시, 그리고 5시, 6시, 그리고 8시까지 매집을 계속 한 걸로 나와 있어요. 새벽 3시부터 새벽 8시까지 계속 나눠서 매수를 한 건데, 자, 이 오피셜트럼프 차트에서 이제 보시면 1시간 봉으로 보니까 새벽 3시부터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바로 이때거든요. 자, 이때부터 매수를 해가지고 아침 8시까지 지금 매집을 했기 때문에 요때예요. 자, 그러면은 이 구간에 걸쳐가지고 BJ 인범이 나눠가지고 샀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요 가격대에서 샀다라는 거죠. 자, 지금 고래들은 이제 풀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이 오피셜 트럼프는 지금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만찬 일정이 5월 22일이니까 아무래도 상위 홀더에 속하기 위해서 5월 22일 전까지 고래의 매수가 계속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트럼프는 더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바닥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5월 22일 전까지는 매수가 세게 들어올 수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매수 타점 잘 잡으시면은 수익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점에 들어가서 손실 중이신 분들도 진짜 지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고래 매집가보다 평단을 낮춰 놓으시면 충분히 수익으로 나오실 수 있으세요. 근데 이 트럼프가 지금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매집가를 잘 파악을 해서 평단을 낮춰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수익으로 빠져나오실 수 있으세요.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목표가를 잘 정하시면은 이 트럼프 코인으로 돈을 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목표가가 되게 중요한데 이 5월 22일 이후에 이 빅 이벤트가 끝나면 갑자기 대폭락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파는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최근에 이렇게 세력들이 던지는 패턴이 많아서 이 바운스 토큰도 바닥에서 10배 오르다가 세력들이 한 방에 던졌어요. 그래서 10만원 찍었다가 17,000원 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85% 됐습니다. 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시고요. 아르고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쫙 오르다가 세력들이 한 방에 던져가지고 반토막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시는데 아마 이 트럼프도 지금 현재 좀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순식간에 급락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내가 목표가를 잘 잡고 탈출을 하시는 게 중요하세요. 저한테 트럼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고래 매집가 그리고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매집가 이하로 평단 낮춰 놓으시고 목표가에서 빠져나오시면 되시는데 제가 문자로 이 가격을 딱 말씀드릴 거예요. 이대로만 하시면 되시는데 혹시라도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실 거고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 아르고로 5000% 수익 났어요. 그래서 390원에 매수해가지고 800원에 전부 다 팔았습니다. 제가 세력 목표가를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 직전에 다 팔았어요. 그래서 100%가량의 상승이 나왔고요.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최소 50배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5000% 수익이 난 거예요. 이렇게 하셔야 큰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자, 특히 불장에서는 졸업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은 졸업을 목표로 하고 있다 보니까 저한테 트럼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입장 도와드리겠고요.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코인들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상장 카운트다운 5시간 전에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상장에서 150%가량 빔 터졌고요. 지금 현재 신고가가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 우리 소통방에서 매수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자, 신고가가 터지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매수만 하고요. 매도를 안 해요. 왜냐면 극비로 숨겨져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아는 사람들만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쫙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 이런 극비의 코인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트럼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